신 깔라만시 에이드 하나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제가 마셔볼게요. 오, 진짜 맛있어요.
<laughs> 표정이 그래.
그 깔라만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혜빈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계양구에 위치해 있는 인천 인혜학교에 왔는데요. 오늘은 또 특별한 활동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바로 친구들 만나러 가보실게요. Go go. 어, 안녕하세요. 먼저 와 계셨네요. 오늘 또 헤어스타일도 굉장히 댄디하게.
네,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친구들이 오는 건가?
차들이 길을 따라서 이제 가면요.
네.
학부모님들은 차에 그냥 계시고 선생님들이 어, 아이들을 내려주는 네, 그런 이제 네.
학생들을 내려주는. 아, 어, 카페 가면 약간 드라이브스루 있는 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처럼 네네.
오, 저기 학교 버스가 마침 또 들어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인혜학교 교무부장 박성하라고 합니다. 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니, 보니까 지금 통학버스 차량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이게 몇 대 정도가 운영되는지.
네. 네, 저희 학교는 사십오 인승 통학버스 여섯 대가 운행 중이고,
네. 인해 학교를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저희 인천 인혜학교는 어, 인천에서 공립특수학교로 가장 첫 번째 생긴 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개교를 하였고요.
친구들의 등교 모습을 지켜봤으니 다음은 강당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뾰로롱. 여기가 이제 체육관입니다. 들어오시죠. 저희가 인해학교에 왔으니까 인해학교의 인해로, 인해학교로 사행시 띄워드리겠습니다.
인해로 시켜주면 안 돼요?
인해로. 인,
인해학교에 와서 혜빈 씨가 최초로 사행시를 하겠습니다.
해, 학,
학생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교.
교교교 인, 해, 학,
인천에 왔습니다. 혜빈입니다. 학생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주무관님, 교무실로 따라오시겠습니까?
교.
자, 오늘은 특별히
저희는 인해학교의 초대 회장이 된 친구가 있다고 해서 그 회장 친구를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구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인해학교의 장교회장 김유빈입니다.
저희가 듣기로는 인해학교의 첫 번째 회장이 되었다고 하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세요?
기뻐요.
친구들이 투표를 해준 건가요?
네.
오, 혹시 우리 인해 학교만의 자랑이 있을까요?
무슨 자랑이요?
왜 나한테 묻는 거지? 농담.
선생님이 잘 가르쳐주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
이번 주에 어린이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린이날을 맞아서 초등학교 친구들의 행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준비된 간식이나 사진 찍을 때 이제 꾸밀 수 있는 머리띠나 이런 아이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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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이 등장해요. 학교에서 용돈을 받았습니다. 이 돈을 가지고 지금 제가 음료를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뭐가 맛있어요?
저희 다 맛있습니다.
어, 다 맛있어요? 그러면 저는 깔라만시 에이드 하나 주세요.
깔라만시 에이드 하나 맞으시죠?
네, 한 잔 주세요.
결제는 천 원입니다. 거스름돈 구천 원 나왔고 음료 테이크아웃을 하실 겁니까?
네, 감사합니다.
배달을 하실 겁니까?
테이크아웃을 할게요.
기다려주시면 정성껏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문하신 깔라만시 에이드 하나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제가 마셔볼게요. 오, 진짜 맛있어요.
표정이 왜 그래?
그 깔라만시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바리스타 교과를 담당하고 있는 전공과 교사 이다한입니다. 바리스타 관련해서 취업을 희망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현장과 비슷하게 모의 실습을 잘 꾸려서 연습을 하는데 친구들이 잘 따라와주고 있습니다.
아까 우쿨렐레랑 노래를 너무 기가 막히게 저희 너무 잘 들었어요.
응.
어쩜 그렇게 노래를 잘하시고 연주도 잘하시고.
초등학생 때 합창단이어가지고 초등학생 때부터 노래 잘했었어요.
네. 아, 정말요? 어, 그럼 혹시 꿈이 어떻게 되세요?
꿈이요?
네.
꿈은 바리스타.
하십시오.
중학교 일 학년 수업하는 교실에 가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또 우쿨렐레 수업을 하고 있는 거를 저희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서 저의 연주 실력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인혜학교 중학교 일 학년 이 반 담임 이은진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아까 친구들 공연하는 거 너무 잘 봤거든요. 그럼 저희가 지금 친구들하고 인터뷰를 좀 해봐도 될까요?
아, 네네.
혹시 이 반에 커플이 있다고 들었는데 누가 먼저 혹시 고백하게 된? 먼저 좋다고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그냥 받아준 거예요? 친구들 마음이 있었어요?
네. 네, 마음이 있었어요.
예쁜 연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트, 하트. 여러분, 오늘 저희 러브다이브 너무 잘 봤어요. 춤은 누가 알려준 거예요?
네, 제가요.
어, 선생님! 따라라 서로를 비춘 밤. 어때요?
별론데.
아, 이거 자전거 길이에요. 내리막길 조심하세요. 친구들 따라서 앞으로 굴러주세요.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 잘 타죠? 기가 막혀요.
외발자전거.
네? <laughs> 왜 바른 묘기 아닌가 그거 그걸 서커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계속 웃으시면서 많이 뛰어다니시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
혹시 힘들진 않으신가요?
아, 네, 괜찮습니다. 삼 일밖에 없어가지고 이번 주는.
어, 정말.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인천 인혜학교 교사 하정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미소를 유지하는 방법이 혹시 있으신가요?
아, 아이들이 보다시피 너무 귀여워요.
네.
귀여워가지고 어, 미소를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하면은 아이들의 뭐 귀여움? <laughs> 네, 어쩔 수 없이 미소를 잃지 않게 되는.
감자 좋아하세요? 감자, 감자, 왕 감자.
독에서 왔어요?
정말 정말 좋아요. 감자 뽑아가도 되나요? 네, 여러분. 저는 오늘 인천 인해학교에서 촬영을 마쳤습니다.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귀여운 친구들과 함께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촬영이 또 빨리 끝난 것 같은데요. 오늘 친구들이 되게 연주나 뭐 춤이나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보여줘서 저도 즐겁게 즐기다 간 것 같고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친구들이 만들어준 커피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인사하는데요, 잘 가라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 혼자 outro를 찍으며 여러분, 인천시교육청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뭐지?
자동이에요?